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사실이 모발 세정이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라면 트리트먼트가 흡수가 안 되는데 그 사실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모발 세정이 잘 되어 있어야 트리트먼트 흡수율이 높아지고 효과 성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나서 바로 헹궈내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트리트먼트가 겉표면에 묻어있는 상태에서 헹궈지기 때문에 효과가 별로 없고 그냥 빗질이 안 돼서 트리트먼트를 사용하고 비싼 제품을 하수구에 버리는 거랑 같습니다. 그래서 효과를 바로 보기 위해서 올바른 샴푸 방법과 바르는 방법을 알면 머릿결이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트리트먼트 효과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올바른 샴푸 방법을 아셔야 합니다. 샴푸를 할 때 물을 충분히 적신 상태에서 하는 게 아니라 물을 대충 묻히고 샴푸를 짜고 거품을 냅니다. 그런데 거품이 안 나니까 샴푸를 더 많은 퍼프해서 대충 거품 내고 헹궈내요. 그렇게 하면 두피, 모발 모두 좋아질 수 없고 두피까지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샴푸하기 전에 미온수로 충분히 두피에서부터 모발까지 적셔주시고 샴푸를 하면 거품이 잘 나서 두피 모발 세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충분히 모발에 물을 적셔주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찬물로 해야 하는지 뜨거운 물로 해야 하는지 물어보시는데 피부과 의사 선생님도 말씀하셨듯이 미온수로 해주는 게 제일 좋다고 합니다. 찬물은 두피나 모발에 자극이 생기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미온수를 해주는 게 모발의 큐티클을 열어주고 흡수되는 게 좋기 때문에 꼭 처음부터 끝까지 미온수로 헹궈주세요. 그리고 샴푸를 두 펌프에서 세 펌프에서 두피를 먼저 세정합니다. 이렇게 두피를 꼼꼼하게 세정해 주시고 남은 거품으로 모발을 세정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샴푸는 두피에서부터 거품을 내주고 모발로 내려오면 되는데 모발에서부터 거품을 내고 두피로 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두피 세정이 안 되기 때문에 두피에서부터 거품을 내고 모발로 내려오시면 됩니다. 샴푸할 때 절대 모발을 비비지 않습니다. 모발을 비비게 되면 마찰로 인해서 머리가 상하기 때문에 절대로 모발을 비비면 안 됩니다. 그리고 머리를 헹굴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 모발에 샴푸가 남아있게 헹구면 안 됩니다. 샴푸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트리트먼트를 바르게 되면 흡수율이 적어지고 당연히 효과가 없어지기 때문에 꼭 모발에 샴푸를 제거한 후에 트리트먼트를 발라줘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샴푸도 충분히 미온수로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헹궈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샴푸가 끝난 후에 트리트먼트 바를 때 꼭 주의할 점이 있는데 모발의 물기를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트리트먼트를 바르게 되면 트리트먼트가 물과 희석이 돼서 모발의 흡수가 적고 겉표면에 맴돌아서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물기 제거를 잘해주고 나서 트리트먼트를 발라주는 게 가장 효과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많은 분들이 트리트먼트 바를 때 두피에서부터 바르는 분들이 있어요. 보통 여자분들은 머리가 긴 상태인데 모발 끝쪽에 펌 염색으로 인해서 손상도가 많기 때문에 영양분이 없어요. 그래서 모발 끝에서부터 트리트먼트를 바르면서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때 트리트먼트 바를 때는 오백 원 동전 크기만큼 짜준 다음에 손바닥에 비벼준 상태에서 모발 끝에서부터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난 다음에 많은 분들이 바로 헹구는데요. 머릿결이 좋아지기 위해서는 바로 헹궈내지 말고 모발에 마사지를 해주면 좋은데요. 모발에는 큐티클이 있는데 큐티클 방향이 위에서 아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사지를 할 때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꾹꾹 눌러주면서 흡수를 시켜주면 손상된 머리카락에 트리트먼트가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머릿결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흡수율이 좋아지는 테크닉을 한 번 더 알려드리면 엄지손가락 양만큼 모발을 잡고 돌려준 다음 손바닥 위로 올려놓고 움켜 잡아주면서 반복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그냥 했을 때보다 흡수가 더 잘 되기 때문에 시간이 여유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해주시면 머릿결이 좋아지는데 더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방치 시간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물론 바로 헹궈내는 게 안 하는 것보다 훨씬 좋지만 시간이 있다면 십 분 정도 방치를 해주는 게 좋은데요. 집에 비닐 하나쯤 있을 거예요. 비닐을 씌워놓고 십 분 정도 방치해주면 좋습니다. 그런데 열 처리해야 더 좋은 거 아니냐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열 처리해주면 좋겠지만 두피에도 열이 나오기 때문에 비닐만 씌워주셔도 되고 드라이 바람으로 열을 주셔도 되는데 귀찮고 힘드니까 비닐까지만 씌워주셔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집에 열기구 있으신 분들은 열기구 사용하면 효과를 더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머리를 헹궈 주시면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머리를 헹굴 때 어느 정도까지 헹궈야 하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아요. 미끈거릴 정도로 헹궈야 하는지 뽀드득 소리 날 때까지 헹궈야 하는지 사실 이 부분은 개인차가 있지만 앞전에 알려드린 방법으로 트리트먼트를 하게 되면 모발의 흡수가 잘 됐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미온수로 삼십 초 이상 깨끗이 헹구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바쁜데 어떻게 매일매일 이렇게 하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머릿결이 좋으면 얼굴도 예뻐 보이기 때문에 내가 시간을 내서 예뻐지기 원하는 분들이라면 시간 날 때마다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시간이 없는 분들은 주말이나 쉬는 날 일주일에 일 회에서 삼 회만 해주셔도 충분히 머릿결이 좋아진다고 생각해요. 이 다음 중요한 것도 머리 말리기인데요. 머리 말리는 방법이 각각 달라요. 실제 고객님들이 모발의 볼륨감을 살린다고 거꾸로 숙여서 말리는 분들도 있고, 일단 빨리 말리기 위해서 막 말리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머리 말리면 모발의 큐티클 방향이 반대로 되기 때문에 건조가 되면서 큐티클이 벌어지면서 다시 까칠까칠하게 되면 부시시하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머리 말릴 때도 위에서 아래로 말려주시면 좋습니다. 이때도 모발 겉면에 트리트먼트 효과를 줄 수 있는 헤어 에센스를 발라주시면 효과를 두 배로 느낄 수가 있는데요. 미용실에서 시술을 받아보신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샴푸하고 트리트먼트 잘 하고 나서 머리 말리기 전에 헹궈내지 않는 트리트먼트나 헤어 에센스를 발라주는 걸 봤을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 모발 안쪽으로 영양분을 주고 또 겉면에 영양분을 또 주기 때문에 머릿결이 부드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머리 말리기 전에 한 번 더 헤어 에센스를 발라주면 효과를 두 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때 헤어 에센스 바르는 것도 모발 끝쪽에서부터 위로 천천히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됐다면 찰랑찰랑한 머릿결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머릿결이 좋아지는 방법을 몰라서 예뻐지지 않은 분들이 많은데요. 큰 돈 쓰지 않고 집에 트리트먼트 하나로 머릿결 좋아지는 방법 알아봤는데요. 머릿결이 좋아져서 예뻐졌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부분은 댓글 남겨주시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